가끔 금손 원장님들 찾아가라고 막 그런 말도 많아요.
가장 차이가 많이 나는 하는 선생님들마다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이거는 답이 딱 나와 있지 않아요. 가이드라인도 별로 없어요. 의사들끼리도 서로 다 공유하지 않고 이런 방법이 알려져 있지 않은데 그런 치료는 안 받는 만 못할 거예요.
음. 저번에 그 호구 시술 말씀해 주셨잖아요. 같은 시술도 어떤 건 호구가 되는 거면 어떤 거는 200% 효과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그런 방법은 없을까요? 집에서 뭐 관리라도 해야 되는 걸까요?
일단 첫 번째는 피부의 상태를 먼저 판단을 하자.
음.
어떤 상태에 있는 건지가 제일 중요해요. 그 상태에 맞춰가지고 어떤 방법을 정하는 게 맞겠죠. 미용적인 치료는 본인이 어떤 걸 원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음.
어떠한 목표를 갖고 있는가. 환자분들께 물어보면 다 달라요. 제가 볼 때는 이걸 좀 하면 좋겠는데 싶은데, 자기는 그거는 괜찮고 이게 더 신경 쓰이는데 너무 거기에만 이렇게 쏠려가지고 그거밖에 안 보여요.
음. 아, 그것밖에 안 보이나 봐요.
그래서 거울 좀 그만 <laughs> 보시라고. 거울 보면 남들은 아무도 못 보는데 내 눈에만 맨날 눈에 띄는 게 <laughs> 있는 거죠.
너무 비대칭이야, 너무. <laughs>
그러니까 물론 옆 사람이 뭐 친구가 판단해 주는 것도 안 돼요.
음,
너무 우리나라 사람들은 주변 분들이 너무 감 나와라 배 나와라 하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 맞아요.
이것도 저는 잘못됐다고 보는데, <laughs> 한 번은 좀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보자.
음.
어떤 치료를 통해서 뭘 개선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판단을 하고 치료를 받아야지 그래도 가장 효과를 볼 수 있겠죠.
음.
예를 들면 이런 이제 피부의 어떤 결, 피부의 톤, 색소, 혈관 이런 부분은 정말 피부 가장 바깥쪽의 문제예요.
음. 네.
가장 바깥쪽에 있는 문제들을 해결을 했을 때 우리가 육안으로 보는 피부의 어떤 퀄리티 자체를 조절할 수 있겠죠.
음.
거기에 맞는 치료는 레이저 치료가 돼요. 레이저 치료라는 거는 한 번에 세게 해서 확 좋아지게 하는 치료가 아니죠. 약간의 손상을 반복적으로 주면서 이거에 대한 재생을 계속 유도하는 거예요. 색소를 깨기도 하고 뭐 혈관을 좀 줄이기도 하고 피지샘이나 뭐 여드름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고, 이런 부분은 레이저 치료의 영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아래는 우리 진피층이 두껍게 있으니까 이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우리 tightening이라는 방법들을 쓰는 거고, 이때 이제 여러 가지 최근에 유행하는 치료들, 고주파 치료나 스킨 부스터 같이 주사 시술이나 이런 것들은 진피층이나 혹은 진피 살짝 아래쪽 그쪽 부분을 타겟으로 하는 치료가 되겠죠.
음. 음.
장기적으로 피부의 탄력을 개선하고 싶을 때는 그런 종류의 치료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지방층이나 그 아래는 초음파 치료를 선택할 수 있을 거고, 근육을 잡을 때는 뭐 보톡스 같은 걸 할 수 있을 거고, 어느 정도는 그 목표를 좀 설정을 해가지고 치료 방법을 선택을 해야 돼요.
음.
그 다음에는 이제 사실 정확한 방법을 선택하는 건 이제 의사 선생님의 영역이죠.
네.
이거는 의사 선생님의 능력과 경험에 따라 차이가 나는데, 최근에 하고 있는 항노화 치료들은 그렇게 차이를 주기가 어려워요. SNS 상에서 보면 어떤 선생님들이 자기는 이걸 진짜 잘합니다 <laughs> 이런 글을 막 올리시는 경우도 봤는데, 좀 사실 같은 동료로서 볼 때 좀 헛웃음이 나오는 차이를 주기가 쉽지 않죠. 물론 예를 들면 울세라를 하는데 경험에 따라 차이가 납니다. 어떤 부위를 어떻게 하고 그리고 어떤 환자들한테 어떻게 적용하고 하는 것들을 분명히 경험의 차이가 나는 건 맞는데, 조금 더 일반적으로 그런 차이가 안 나는 치료들, 예를 들면 써마지를 하는데 차이가 날까? 별로 안 나요.
어,
실제로 샷수를 정해놓고 어느 정도 시술법도 다 동일하고 수치 조절할 수 있는 것도 많지 않아요. 근데 그런 치료들은 사실 비슷비슷하겠죠.
음, 음.
주사 시술들은 뭐 스킬에 따라 차이가 날 수도 있기는 하지만 크게 볼 때는 저는 별로 차이가 안 날 거라고 봐요. 주사 시술을 뭐 용량을 바꾼다든지 뭐 이런 것도 없고, 물론 주사하는 깊이가 좀 차이가 날 수는 있어요. 깊이를 좀 적절한 위치에 하는 게 가장 도움이 되기는 합니다. 근데 그게 막 엄청난 변화를 주거나 그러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가끔 금속 원장님들 찾아가라고 그런 말도 많죠.
그게 이제 완전히 의미가 없다고 보진 않은데, 예를 들면 뭐 리쥬란을 시술을 했을 때 리쥬란이 갖고 있는 어떤 줄 수 있는 효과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 효과가 시술법에 따라서 스킬에 따라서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는 없어요.
음,
그 직후에 멍이 좀 덜 든다든지, 혹은 하고 나서 좀 반짝하는 효과가 있으니 그 효과가 아주 드라마틱하다든지, 이 정도는 차이가 날 수는 있지만 대세에 영향을 준다고 보기는 어렵죠.
음, 음, 음. 아,
만족도에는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죠. 가장 차이가 많이 나는 건 레이저 치료죠. 왜냐하면 레이저라는 장비들은 여러 장비가 있죠.
음.
수치를 다 바꿀 수 있어요. 하는 선생님들마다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어떻게 진단을 내리고 어떤 치료법을 선택해서 어느 강도로 할 것인가, 이거는 답이 딱 나와 있지 않아요. 그리고 가이드라인도 별로 없어요. 의사들끼리도 서로 다 공유하지 않고.
약간 불안해지는데요?
그렇죠. 그게 정해져 있는 방법이 아니에요. 저희 교과서에 보면 예를 들면 기미라는 챕터에 레이저로 치료할 수 있다. 끝. 네, <laughs> 이렇게 돼 있어요. 무슨 레이저를 어떻게 쓰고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회사의 어떤 장비를 선택해서 강도를 어떻게 조절하고, 이거는 사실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요. 내가 직접 써보면서 터득을 하든, 친한 선배님한테 뭐 커피라도 사들고 와서 선배님 알려주세요 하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거를 내가 터득을 해서 환자에게 적용을 해서 어느 정도 성과를 올려야지, 아, 이렇게 치료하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알게 됩니다. 사실 좀 제가 답답한 거는 이런 레이저 치료 상품화돼 있어요.
음.
뭐 1회 레이저, 토닝 1회 뭐 얼마, 몇만 원 <laughs> 그런 것들이 많이 있죠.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런 치료는 안 받는 이만 못할 거예요.
음,
레이저를 쏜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음,
레이저는 타겟을 정해서 손상을 시켜서 거기에 따른 어떤 반응을 봐야 되는 그런 치료 장비인데, 이게 한 번 하면 10번 하면은 없어지나?
아,
이런 방법이 알려져 있지 않은데, 레이저 회사에서 주는 가이드라인은 사실 거의 이대로 할 수 없을 정도예요. 환자마다 다르게 적용해야 되는데 어떻게 거기서 딱 정해준 걸로 똑같이 하겠어요.
네.
색소 질환도 환자분이 기미라고 얘기해도 대부분은 기미가 아니에요. 진짜 기미는 그거는 의사가 보고 진단을 내려야 되는 부분이죠.
네.
환자분들이 정확하게 기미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병원들이 기미 치료는 1회 얼마니까 오는 사람들은 다 기미 치료를 시켰다.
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 사람이 기미의 어떤 정도와 예전에 히스토리도 봐야 돼요. 이 사람 치료 받은 적이 있는가, 치료 받았을 때 좋아졌나, 더 나빠졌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 음.
이거를 다 종합해가지고 플랜을 짜는 거예요. 레이저 치료 같은 경우는 효과를 보려면 정확하게 판단해주는 선생님을 만나야 돼요. 그런 선생님을 찾기가 쉽지는 않겠죠.
아, 그게 정말 힘들단 말이에요. 제가 준비할 수 있는 건 없을까요?
환자의 입장에서
네, 집에서 뭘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뭐 원장님은 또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겠죠.
하지 말라고 하죠. <laughs> 이런 이제 어떤 피부 미용적인 치료를 한다는 개념에서 봤을 때 치료에 도움될 만한 어떤 관리법이나 뭐 화장품 사용법이나 이런 게 없다고 봐도 돼요. 화장품의 영역이나 이런 데는 사실 근거가 너무 부족할 수밖에 없잖아요. 병원도 물론 100% 해결책을 주지 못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화장품이 대안이 되는 거는 현재로서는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집에서 자가관리나 뭐 다른 거는 차라리 하지 마시라. 왜냐하면 더 나빠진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요.
너무 희망적이지가 않아요.
<laughs>
이게 지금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좋은 의사 선생님을 어떻게 한 번에 찾냐고요.
뭐 제가 피부과 의사로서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것 같긴 하지만 모든 의료 영역에서 특히나 피부 미용에 대한 영역은 의학적으로 아직 굉장히 검증이 안 돼 있어요. 확실한 방법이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의사의 경험에 의존할 수밖에 없어요.
음.
가이드라인이 없으니까. 이렇게 불확실한 치료법을 비용은 많이 <laughs> 내고 치료를 해야 돼요. 아주 냉정하게 양심적으로 볼 때 모든 사람들한테 하라고 권할 수는 없는 방법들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이 치료를 결정하는 데는 환자분의 선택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결국은 환자와 의사가 서로 의논을 해서 환자분이 니즈가 얼마큼 있는가, 이런 치료를 얼마큼 받고 싶은가, 이런 것들을 충분히 파악을 하고 방법과 이런 예후에 대해서 충분히 설득을 한 다음에 치료가 들어가야 돼요. 나와 맞는 선생님을 찾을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확신이 들 때 치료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소비자 입장에서 양심적인 의사 선생님한테 가면은 제가 듣고 싶은 말씀을 안 해주셔요. 근데 광고에서는 내가 듣고 싶은 말 너무 잘해줘.
그렇죠. 근데 그게 팩트니까 아직까지는 전부 다 이제 확실한 근거가 충분치 않아요. 물론 하면 안 되는 거는 아니에요.
음. 네.
우리 FDA 승인 받고 할 때 검증을 하는 거거든요.
네.
하면 안 되는 것들은 못하게 막는 거고 해도 되는 것들은 오케이 해주는데 그 이후에 어떤 치료의 결과나 효과에 대해서는 충분하게 검증되진 않았다.
네.
본인의 선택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그거를 판단할 수 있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런 마음가짐?
음.
내가 얘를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치료를 할 거니까 적어도 이런 설명을 충분히 잘 듣고 설득을 해주는 그런 선생님을 만나서 치료를 하자.
너무 어렵지만 그게 원초적인 방법인 것 같긴 합니다.
<laughs> 그렇죠.
근본적인.
맞아요.
알겠습니다.